안녕하세요. F&S 투자그룹 김유리 전문가입니다. 이번 주 동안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중 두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요. 먼저 티웨이 항공입니다. 추천 당시 전일 차익 실현 매물로 보이는 음봉 마감을 했지만 메어주는 매수세들이 포착되어 외국인과 기관들은 모두 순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상승 흐름 이어갈 것으로 판단되어 추천드렸었는데 추천 후 하루 만에 29%라는 상한가 수익률이 나왔죠. 보시다시피 소소하게 커피값부터 술값 80만 원이면 월세 내고도 남는 수익이죠. 이렇게 저희 F&S 투자그룹 노란 톡방에 들어오시면 대박 종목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림이라는 종목인데요. 이것도 보시다시피 추천 후 단 하루 만에 42% 수익률을 자랑했습니다. 추천 당시 항공주들이 상승폭을 크게 가져가는 부분에 모멘텀을 타는 부분이라 판단되었고 추가적인 이슈들이 나오고 있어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판단이 되었습니다. 역시나 적게는 커피값부터 많게는 외식값까지 벌어가셨습니다. 저희 F&S 투자그룹은 항상 좋은 자리에서 좋은 종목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대박 종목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F&S 투자그룹 김유리 전문가였습니다.